안녕하세요, 회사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 회사원님께서 또 매장에 와주셨어요. <laughs> 이뻐요. 너무 좋아. 짠! 오늘은 제가 파스텔 염색을 한번 해볼게요. 안녕! <laughs> 자, 로미쌤만의 비장의 무기 발라줄 거예요. 짜자잔! 이거 보색 잡는 거예요. 완전 하얘졌어요. 오, 대박이야. 너무나 좋은 거. 짠! 색깔 너무 하얗죠? <laughs> 오, 좋아. 이제 파스텔 염색을 시작할게요. 뿅! 와우! 로미쌤 레시피예요. 자, 보라 색깔 두 가지, 핑크 색깔 좋아. 하늘색까지. 짠! 이제 시작할게요. 오! 와우! 다 끝났어요. <laughs> 제가 이렇게 다 발랐어요. 이십 분 뒤에 샴푸를 할게요. 안녕! 와우! 너무 잘 나온 거. 파스텔 염색 성공적. 말려드릴게요. 좋아, 좋아. 진짜 예쁘다. 와우, 너무 이쁘다. 다 알아서 해주세요 같아요. 그러니까 그때 했던 느낌?
네.
진짜. 항상 회사원님은 다 알아서 해달라고 하세요. <laughs> 행복한 것. 오. 와우, 머리가 끝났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어, 어떠세요? 어, 마음에 드시나요?
대박이에요. 네.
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엄청.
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오, 너무 신나. 원하시는 대로 제가 이쁘게 해드린 것 같아요. 와주셔서 감사해요.
저야말로.
네, 다음에 또 봬요.
네.
안녕. 와, 이뻐.